여러분, 영화를 보면은 적외선 감지기가 있을 때 맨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거기에다가 이렇게 스프레이를 쫙 뿌리면 그 스프레이 안개 속에서 그 적외선 그 광선이 보이지 않습니까? 영화에 자주 등장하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방법도 그렇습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는데 그 복이 어디 있는지, 나와 내 가정을 위한 풍요로움이 어디 있는지, 우리 민족이 풍성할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는지 우리 눈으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심고 거두는 원칙을 사용할 때에 비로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원리가 바로 심고 거두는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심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심으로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심고 거두는 방법을 사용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저 배급받는 식으로 손을 내밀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심고 거두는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고 했습니다. 원하는 것을 심어야 됩니다. 콩을 원하면 콩을 심고 팥을 원하면 팥을 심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심는 것을 거둡니다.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사랑을 심으면 됩니다. 우정을 얻기 위해서는 우정을 심으면 됩니다. 남에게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하셨어요. 남에게 사랑받기 원하면 내가 먼저 사랑을 심으면 됩니다. 만일 내가 거두는 것이 없다면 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적게 거둔다면 적게 심었기 때문입니다.
나쁜 것을 거둔다면 나쁜 것을 심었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믿음을 배우고 어렸을 때부터 좋은 가정교육과 예절과 사랑과 신실함과 근면을 배우고 그것을 실천해야 될 필요가 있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선한 것을 거두기 위해서는 일찍 들에 나아가 선한 것을 힘써 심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공부하는 것도 일하는 것도 인내하고 희생하는 것도 다 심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인가는 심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선한 것은 아니에요. 밭에 곡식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가라지가 있는 것처럼 곡식을 심는 사람이 있고 가라지를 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선하신 것처럼 우리가 선하고 하나님이 선한 일을 경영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선한 일을 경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을 해도 선한 말, 축복하는 말, 상대방에게 힘이 되는 말, 살리는 말, 살리는 일, 사람을 죽이는 일이 아니고 살리는 일, 생명을 보호하는 일, 그리고 영적으로도 남에게 돌을 던지는 일이 아니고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고 예수님을 믿도록 돕고 사람의 믿음을 돕는 그것이 살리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똑같은 종교적인 활동도 똑같은 종교의 일도 간음하던 여인을 끌고 와서 돌을 던지려고 했던 사람이 있고 예수님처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종교 활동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종교라는 것이 남에게 돌을 던지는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돌 맞고 죽을 뻔한 사람을 살리는 것이 되는, 어느 것이 예수님의 정신에 부합합니까? 그러므로 종교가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전자와 같은 종교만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돌을 던지는 신앙, 남의 허물을 들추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돌로 벌주려는 신앙을 경험한 사람은 이 세상에 차라리 종교가 없는 것이 낫다라는 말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마는, 진정한 예수님을 경험했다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정신은 살리는 것이고 구원하는 것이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고 죄는 밉지만 죄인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진정한 기독교의 정신입니다. 공산주의는 인민을 해방시키겠다고 약속했지만 결국은 인민을 속박했습니다. 결국은 그들을 가두었습니다. 그 외부를 알지 못하게 하고 여행의 자유를 제한하고 생각의 자유를 제한했습니다. 인민을 해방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결국은 그들을 속박했습니다. 인간의 방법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당신이 죽으심으로 당신의 삶을 심으심으로 만민을 구원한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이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내가 나라를 구하겠다, 내가 여러분을 잘 살게 하겠다 많은 약속을 했지만 어느 누구도 자기를 희생하지 않았는데 남의 희생을 요구했죠. 남에게 희생을 요구했죠. 복종을 요구했지만 예수님은 친히 당신이 희생하셨습니다. 당신을 내놓으셨습니다. 이게 심고 거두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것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한 분을 땅에 심었더니 만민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작은 것을 심어서 많은 것을 거두고, 그리고 작게 시작해서 큰 결과를 얻는 것입니다. 내 시작은 심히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할 수 있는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큰 꿈을 가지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다 작습니다. 우리의 능력이든 우리의 재능이든 다 작아요. 그것을 어떻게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심으면 가능합니다.
심으면 작은 것을 심어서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될 수가 있는데 단 일 년에 그렇습니다. 단 일 년에 그만한 풍성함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이 지속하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방법입니다. 그러므로